예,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한 주의 시작입니다. 자, 힘차게 시작하시는데 날씨는 조금 추워요. 자, 감기도 조심하시고, 자, 주말 시황도 드렸다시피 우리나라는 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흔들린다 해도 추세 변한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멤버십 가입분이 세 분이나 계셨습니다. 먼저 <laughs> 에스이오님과 Tonnato님, 쩜상님, 예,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우리 투자에 수익을 키워가는데 예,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띄워놓은 게 미국 나스닥이죠. 예, 단기 조정인데 이틀 훅 빠졌어요. 예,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 요 밑에까지. 지금 트럼프 흐름이다 보니까 변동성 정도는 기본으로 감안하며 가셔야 돼요. 자, 트럼프 위기를 계속 과정관리하고 있습니다. 시장 영향을 볼 거고 가장 대표적인 테슬라와 비트코인 언급을 꾸준히 드리고 있죠. 자, 금주의 가장 중요한 빅 이슈는 예, 뭐니 뭐니 해도 엔비디아입니다. 자, 우리도 절반 가지고 있고 미국 증시의 가장 기준인 엔비디아 실적 전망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우리나라 꼴찌 탈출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워낙 싸기 때문에 자, 미국이 단기 조정 받더라도 우리나라는 너무 싸요. 너무 눌리고 눌렸기 때문에 <laughs> 자, 외국인 미친 수급을 주말에 한번 자세하게 큰 흐름상 잡아드렸습니다. 한번 꼭 좀 봐주시고, 자, 그럼 삼전이 이제 십 조나 자사주 매입한다 그래서 뿅 떴죠. 칠 퍼센트 뜨고 오늘도 한 육, 칠 퍼센트 올라가다가 출렁거리고 있는데, 삼전이 가게 되면 수급들 변동이 있는 건 아시죠? 예, 종목 장세 영향이라든지 교체 수급 때문에 시세 효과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걸 한번 전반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가장 좋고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키워야 되는 빅바이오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조정을 좀 받았어요. 자, 미국의 케네디 복지부 장관, 뭐 그분 영향도 있었고 오늘 수급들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면이 있었는데 큰 흐름 바뀐 건 전혀 없어요. 자, 그 가운데 하이닉스나 아, 여전히 바닥에 잘 올라오고 있죠. 예, 그 외 섹터 테마도 언급을 다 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힘들지만 예, 이천십육 년 말에 데자뷰, 예, 그때만큼 힘들지만 <laughs> 잘 과정관리하면서 우리 대장포트 잘 키워가시면 됩니다. 예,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미국은 트럼프 이 기가 시작됐고, 근데 일 기만큼 너무 걱정하지 마라, 뭐 이런 의견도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한번 겪어봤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이천십칠 년과 십팔 년에 좋았다 나빴다 했던 흐름들을 다 봐서 이 스마트한 수급들이 되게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예, 그런 선반영을 같이 좀 보시면서 근래 얘기했던 이제 미국 경기에 대한 걱정은 확 없어졌죠. 근데 거의 끝난 건 아니에요. 예, 계속 얘기를 보면서 과정관리 해야 되는데, 파월이 말했듯이 경기가 너무 좋아요. 자, 또 나올 고용과 소매 판매 추이도 계속 보면서 갑니다.
자, 금요일 날 미국이 살짝 조정을 받았잖아요. 살짝은 아니 좀 많이 받은 편인데 그때가 옵션 만기일이었어요. 얘들도 파생 때문에 변동을 만들어서 좀 더 빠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 자, 제가 기준으로 보는 금리와 달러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더 올라가진 않아요. 예, 이게 좀 변화가 와야지만 우리가 좋은 비미국, 예, 흐름을 좀 본다 그랬죠. 자, 그래서 금리와 달러가 지금 안 빠지고 있는 거는 미국 경기가 좋다. 어닝 시즌의 시즌들이, 어닝들이 되게 좋게 나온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이기의 정책 때문입니다. 그죠? 어, 연준 위원인 굴스비가 이런 말도 했었어요. 자, 지금 인플레가 괜찮긴 한데 이 퍼센트 목표인 인플레로 꾸준하게 잘 가고 잘 빠지면 유가도 좀 떨어지가 있잖아요. 향후적으로 특히 내년에 되면 기준금리는 꾸준히 낮아질 거야. 예, 지금은 여러 가지 정책 영향 때문에 올라가 있지만 제가 보는 것처럼 지금은 조금 상방에 대한 오버를 보면서 흐름이 좀 빠지길 기다리고 있죠. 달러 금리요. 여기 일단 기준이고요. 금리는, 경기는. 자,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지금 내각을 계속 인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들이 많죠. <laughs> 쭉 모아놓은 거 보면 사진을 딱 봐도 남자분 여자분 딱 트럼프 상이야. 예, 다 트럼프 상이라서 <laughs> 야, 만만찮구나 그런 느낌이 딱 주는데, 근데 끝난 건 아니에요. 지금 계속 인선 과정이다 보니까 이게 또 우리나라 청문회도 거쳐야 되고 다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마찰도 있습니다. 분명히 젊고 파워도 있지만 이런 면을 같이 봐야 되고, 어쨌든 트럼프는 일기와 다르게 충성파, 그 다음에 측근으로 다 채워넣으려는 의도가 분명히 보입니다. 하지만 상원 원내대표가 어, 친 트럼프가 안 됐고 하원도 그렇게 표 차이 크진 않아요. 막 이렇게 너무 레드 웨이브로 가는 게 너무 안 좋, 안 좋지 않습니까? 변동성도 커지기 때문에 그러면 좀 보면서 예, 같이 보고 있고요. 자, 테슬라를 잠깐 보면 그 제일 많이 올랐죠. 워낙 지금 딱 붙은 측근이 돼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백사십 불짜리가 트럼프 당선되자마자 삼백오십 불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백 불 그 사상 신고가 전에 등락 있다 보시고, 하지만 왔다 갔다 변동이 있더라도 위로 가면 신고가 부근에 대한 경계가 있다 말씀드렸죠. 한 추세가 끝난 건 아니니까 긍정적 보면서 테슬라는 챙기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 나온 얘기는 그 테슬라가 이제 그쪽에서 중점적 추진하는 자율주행과 로보택시에 대한 규제를 좀 쉽게 완화해 주지 않겠냐. 뭐 스페이스X도 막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정부의 그 효율화 부서에 장이 됐기 때문에 이런 규제 완화 기대가 좀 큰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거는 뭐 테슬라 주가 올라간 것도 물론 중요하고 좋으시겠지만 이 에이아이 쪽 확장, 에이아이 섹터가 더 커지고 제가 보는 몇 년 뒤에 나올 것들이 좀 땡겨서 주가 흐름 보이는지는 저는 관찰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테슬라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을 좋게 봅니다. 예, 계속 구만 불, 십만 불 사이에서는 갖고 있고 홀딩 홀딩 하셨던 분들은 삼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는 내년을 또 넘어가는 전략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트럼프도 얘기를 하고 있는 자, 미국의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예, 전략자산으로 어, 만들어 본다는 그런 계약도 지금 많이 들고 있는데 저도 공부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말 들어보셨겠지만 테더 공부를 좀 하면서 제가 중간중간 또 얘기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하잖아요. 예, 그 전에 어, 불확실성 끝나고 나서 올라가다가 예, 당선돼 취임하기 전에 주가가 좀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그런 변동성이 이 트럼프는 조금 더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감안해서 보면 됩니다. 단기 테마는 잘 안 하죠, 저는. 자, 얘기 드렸던 규제 완화와 비용 절감에 집중하고 있는 흐름들. 자, 그리고 관세가 너무 지금 겁이 내서 비미국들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더 떨어졌지만. <laughs> 근데 얘들도 한번 겪어봤잖아요. 분명히 이게 트럼프 스타일상 강하게 때려놓고 그 중간에 딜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또 그 과정에서 오히려 경기 부양책을 더 세게 쓸 수도 있다. 비미국 쪽에서. 그러면 그 비오에프에이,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오히려 트럼프 때문에 떨어졌던 중국이나 유럽이나 이 비미국 주가들 있죠. 오히려 슬슬 사보자는 의견도 나왔어요. <laughs> 제가 사실 보는 의견 있죠. 이런 것들이. 그죠? 우리나라 같은 때는 너무 싸니까 오히려 더 좋게 저는 보는 거고요. 자, 엔비디아 실적이 나옵니다. 우리나라로 목요일날, 예, 목요일날 이십일일 새벽에 나오는데 여전히 기본은 불, 미친 블랙웰에 일 년간 솔드 아웃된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깔아요. 야, 근데 어제 또 나왔던 부분이 서버가 과열이 됐네. 이래 되면 조금 늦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기억나시겠지만 팔월달, 구월달에 한 두 달, 석 달이 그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어요. 엔비디아 잠깐 보여드릴까요? 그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있죠. 이렇게. 예. 이때 떨어졌을 때. 이때도 사실은 백삼십 불 가다가 이 백 불까지 빠졌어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졌잖아요. 이때가 서버가, 아, 전 그 설계 결함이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은 설계가 문제가 아니고 서버 rack, 이 서버를 갖다 끼우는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열이 좀 발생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만큼은 아니겠지만 되게 급하잖아, 빅테크들이. 근데 얘들이 지금 어, 블랙로 받으려다가 야, 그런 급하니까 나 에이치백 먼저 줘 이렇게 하는데도 일부 있답니다. 그럼 단기로 수익이 매출이 떨어지진 않겠죠. 그런 면이 있지만 어, 젠슨황 얘기했던 서버 rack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인정을 했거든요. 단기로 주가는 좀 출렁거릴 수 있고 팔, 구월만큼 아니겠지만 단기 조정의 빌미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피 마진, 지피 마진 보면서 성장률을 가장 중심으로 체크할게요. 큰 흐름상 나쁜 건 없어요. 자, 오늘도 보면 우리나라 이런 이야기를 좀 봤는데 특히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그 수급이나 투심이 많이 약해요. 분명히 바닥을 치고 올라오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만 시장에서는 아직 약하기 때문에 영향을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트럼프 때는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좀 큽니다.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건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트럼프 시대에서는. 일단 기준은 엔비디아 실적과 나스닥 빅테크로 미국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워낙 많이 빠져서 영향을 덜 줄 거라 저는 봐요.
자, 비미국 간단하게 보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기도 있고 트럼프도 봐야 되겠지만 오늘 보면 비미국들이 플러스 났어요. 금요일날 미국이 많이 빠졌는데 이런 흐름은 트럼프와 그 비미국의 흐름이 지금 조금 미국과 다르게 반대되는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도 봐야 되고요. 기준 여전히 달러와 금리 기준 보시면 됩니다. 여러 부양책들 낼 수 있다는 기대도 있죠, 분명히. 자, 오늘 대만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 실적 같이 기다리고 있죠. 어쨌든 그 얘기 드렸던 바이든이 트럼프 정권 넘어가기 전에 이미 육십육억 달러 보조금을 미리 줘버렸어요. 확정을 시켰습니다. 그만큼 미국에 도움이 된다 판단했겠죠. 자, 그러면 삼전이나 하이닉스도 우리 받을 게 있어요. 예, 그것도 지금 분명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 홍콩도 오늘 올라오고 있어요. 오히려. 일본도 나쁘지 않고요. 자, 우리나라 잠깐 보겠습니다. 아침에 이틀 동안 삼전이 훅 떴어요. 예, 삼전이 뜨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지수 많이 올라갈 거고, 자, 제가 완전히 바닥을 찍었다 하고 나서 이제 십조 원, 물론 삼 조가 먼저 확정이 됐습니다. 삼 조는 삼 개월 이내에 소각까지 할 건데 나머지 칠 조는 할 거냐 말 거냐, 매입해서 어떻게 할 거냐, 거기에 대해서 아직 멘트를 안 내놨어요. 해야지 당연히. <laughs> 그거 안 하면 삼 조도 양아치 될 것 같은데 <laughs> 예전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기를 바라고, 어쨌든 찍고 나서 V자 반등 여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왔다 갔다 하더라도 나쁜 게 아니에요. 이때도 보면은 어, 이게 작년, 재작년인가 이게? 이게 이제 작년에 예, 금리 발작 났을 때도 이렇게 올랐다가 좀 출렁거림이 있긴 있었죠. 매번 있었고 항상 이렇게 많이 빠지고 급나간 이후에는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는 워낙 많이 눌러서 외국인들 수급이 가장 관건이겠지만 어쨌든 삼전도 자구책을 냈고 외국인이 오늘 사다가 좀 덜 산다 해서 추세가 바뀌는 거 아니에요. 예, 분명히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바닥으로 보면서 반등을 만들어지는, 예, 그런 꼴찌 탈출, 예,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명히 저는 이게 삼전 십조 자사주 매, 어, 매입 공시가 지금 모멘텀이 되고 추가적으로도, 예, 뭔가 더 나올 수 있다 저는 보고 있어요. 야, 이번에 정말 undershooting 생각보다 더 떨어져 가지고 코스피 피비알이 영 점 칠구 배, 피이알이 팔 점 이 배가 떨어졌었죠. 자, 그럼 제가 얘기 말씀드렸던 이천오백칠십, 영 점 구 배 정도까지 올라온다 저 보는데 출렁거리던 바로 가든 그냥 올라오는 추세를 보면 좋겠습니다. 자, 외국인 수급이 오늘 잘 가다가 어, 현선물은 그냥 좀 줄었어요. 예, 코스피 선물은 구천 개 사다가 살짝 칠천 개, 팔천 개 줄어져 있고요. 여전히 코스피 컨트롤한 측면에서 예, 삼성전자를 충분하게 이용을 하고 있다 봅니다. 제가 주말 시황에 예, 미친 외국인 수급을 자세하게 설명드렸어요. 자, 그리고 사실은 이게 대주주들, 삼전의 대주주가 마진콜을 당했기 때문에 혹시 다른 것도 팔지 않을까 했던 삼성생명, 삼성화재들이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걔들이 이제 한시름 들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삼성주 예, 좀 올라왔고 자동차 같은 value up도 좋았습니다.
자, 근데 지금 종목들이 바이오가 좀 빠졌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수급이 제한되고요. 제가 뭐 대표는 알테오젠 말씀드리니까 알테오젠 기준 말씀드리면, 자, 사십오만 원 근처에 있다가 한 십 퍼센트 떨어졌죠. 예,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요 정도 가격에서는 또 접근해야 되는 가격대입니다. 자, 가장 크고 가장 강했던 반등을 준다니까 바이오를 살짝 팔 수도 있습니다. 예, 왜 좀 이거 팔아가 또 싸게 보이는 것들, 저는 그게 좀 바람직하지 않은 매매라 생각하는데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시장에 단기로 하는 교체 매매가 분명히 있어요. 예, 그러면 정말 많이 빠져 싸게 보이는 것들 사기 위해서 단기 매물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 내가 보니까 어디에서 몇 군데에서 좀 큰 사람들도 단기로 치는 게 몇 개 보였는데 추세는 전혀 문제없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월 달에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 나무 창고 대형주, 여전히 대장 알테오젠은 한 주도 안 틀립니다. 예, 저는 한 주도 안 틀려요. 예전에 별의별 일 다 했을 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빠질 때 다 견뎠습니다. 우리 저점에서 하면서 저는 바닥 잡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살 수 있는 타이밍을 봐야 되지, 지금은 계속 잘 가져가시는 그런 흐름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펩트론 아무래도 단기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팔았잖아요. 이 흐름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 자, 필수 이픽 종목도 어, 파트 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루닛이라든지 에이치엘비, 이거 가끔 말씀드렸던 거예요. 진양곤 회장 회사하고 오늘 단기 재료가 나와서 얘들로도 수급이 좀 갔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씩 급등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건 단기로 해먹는 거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또 관계된 내용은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미 물량대가 좀 부담돼요, 얘들 둘 다. 자, 코스피는 undershooting이 해소되는 과정이라서 더 많이 빠졌던 부분이 좀 올라오는 과정이고요. 자, 삼성전자가 단기로 흐름이 문제인데 얘가 계속 가버리면 딴 것들 종목 장세가 약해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삼전이 지금 오만 원대 후반 갖다 출렁거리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육만 원 전후, 오만 원 후반이나 육만 원 초 정도에서 받치면 되는 게 한 번 더 밀었단 말이에요. 외국인들이 한 번 더 장난쳤기 때문에 다시 육만 원 근처 올라오는 그 정도 과정이고, 바로 갈지 안 갈지는 봐야 됩니다. 바로 가면 좋겠지만 뭐 딴 것도 종목 장세 봐야 되고 출렁거리고 일단 바닥은 찍고 올라오는 과정이다. 이렇게 봐주세요. 오늘 소부장들이 많이 급락했습니다. 소부장들이 다 급락했어요. 근데 이거는 따로 문제된 건 아니고 아까 말했던 블랙엘이나 수급이 교체 매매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약한 수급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하이닉스 이런 부분은 뒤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전히 괜찮아요. 제가 강강량의 설명 자주 드릴 때 팔월, 구월, 시월 달, 십일월 달에 undershooting이 정말 많이 빠졌잖아요. 예, 삼전 그렇게 두드렸지 않습니까? 십칠조 하나 빼고 이제는 바닥을 찍었지만 그때 지수를 확 빠지지 않고 어, 등락 만들고 버티게 해줬던 게 그나마 덜 빠진 거예요. 우리나라 코스피가 삼전에 비하면. 바이오와 하이닉스 얘들이 가장 대장이라는 한 번 더 확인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바닥에서 올라올 때 전체 보면 제가 엔터나 어, 자동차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자동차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자, 자동차가 이렇게 출렁거리더라도 바닥을 만드는 과정이라 말씀드렸기 때문에 짧게는 못 봐요. 얘는 중기나 배당주 정도로 자동차 보시는 게 좋고, 하지만 섹터상 반등을 주고 있죠. 예, 바닥 쳤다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좀 급하고 빨리 올라오는, 우리가 볼 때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엔터죠. 예, 제이와이피는 오만 원대 말씀드려서 오만 구천 원대 절반 정도 팔고 흐름 보고 나머지 들고 가자 말씀드렸는데, 하이브도 좋아요. 예, 하이브도 좋고 에스엠이나 딴 것도 괜찮으니까 제이와이피 하이브 정도, 예, 보시면서 기준 잡으세요. 자, 주말에 지금 정상회담 지십회담에서 그 우리 윤통이랑 만났죠. 시진핑이랑. 자, 십일 년 만에 방한을 추진, 추진하겠다. 자, 한한령 기억나세요? 이천십오 년에 제가 중국 관련 정말 잘 나오고 화장품 투자 잘하다가 엔터주 투자를 좀 크게 했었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사스 때문에 한한령이 생겨버렸어요. 그때 돈 다 날렸습니다. 저도 사실 이게 뼈에 묻히는 시진핑인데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계속 그랬지 않습니까? 한한령 없다 하지만 실제로 계속 있었잖아요. 칠, 팔 년 동안이나. 이게 뭐 해제가 될지 안 될지 모르지. 근데 물론 시진핑이 트럼프가 들어오다 보니까 오히려 트럼프에 밀려났던 그 미국의 동맹국가한테 좀 잘해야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중국 테마 사야 돼. 그러면 엔터가 제일 좋아요. <laughs> 엔터가 중국 관련해서도 제일 좋으니까 이쪽을 보는 게 저는 제일 바람직하다 봅니다. 자, 이차전지 단기 주는 거는 말씀드렸지만 그냥 단기 반등 워낙 많이 빠져서 지수영향. 네이버 누가 물어보셨는데요. 예, 저는 별로 좋게 안 봐요. 수급이 뭐 실적이 좋아진다 해도 에이아이 쪽에서 우리나라는 변별력이 별로 없고요. 자, 십구만 원대 근처부터는 물량대가 지속 부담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아요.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value 펀드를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천억 원 투입을 오늘부터 하겠다. 워낙 많이 빠지고 고생했잖아. 이거는 사탕 하나 주는 거죠. 이런 정책은 전혀 뭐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언제까지 당하고 언제까지 피할래? 근본적인 업글이 필요하고 쇼크 테라피. 우리나라 기업이나 증시가 업글되기 위해서는 이런 상법 개정이 꼭 필요하다고 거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힘 좀 내세요. 괜찮습니다. 자, 개인 예탁금 오십이 조로 증가하고 있죠. 바닥 쳤습니다. 신용잔고는 더 틀리고 반대임에 틀리고 지난주 난리 났잖아요. 자, 십칠 점 오 조까지 추가로 더 틀렸지만 바닥 쳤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 고객분 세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종목별 이슈는 조금 더 상세하게 파트 투에서 이어가겠습니다.